아, 오케이.
보셨는가?
응.
자무주 배우고 오세요.
Yes. 아, 이 바람 처음 할 때 느낌이네.
우리 <laughs> 그치?
어.
이게 친구랑 같이 해야 재밌다니까.
아, 그래, 그래.
어.
처음 할 때 그 재미네.
우리 이제 부여에서 할까?
어, 배우고 노비가 없는데 근데?
그니까.
아, 있다, 있다.
어, 있어, 있어.
맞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만번안. 가운데 가서.
만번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가운데. 만번안. 여기, 어, 서.
서쪽이지 이거.
오케이. 지굴 어디야?
아, 잠깐만.
왜?
잠깐, 잠깐, 잠깐. 동동주 존나 사와야 호박 팔면 뭐.
아, 동동주? 오케이, 오케이. 너가 자무주 때리면은 내가 쥐고기 다 먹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내가 펫 할게, 펫.
내가 때릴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가 존나 때려.
나중에는 힐만 줘야 되는데.
어. 오케이.
잠깐, 이것만 잡아야 되잖아.
그치, 그치, 그치.
쥐들.
박쥐 빼고.
야, 동동주 벌써 먹어야 돼.
화이팅! <laughs> 그니까.
아, 씨.
화이팅! 요거, 요거, 요거. 난 펫.
<laughs>
<laughs> 난 펫.
이거 존나 역겹네 이거. 잠깐, 동동 또 먹어야 돼.
좋아, 좋아. 개빨라, 개빨라.
존나 빨라. 나 이게 재료가 쥐고기, 박쥐고기 다 필요한 줄 알았는데 다 도토리더만.
맞아.
몰랐어.
어, 야, 공격지가 배워.
야야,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빨리 배워, 빨리 배워. 배워, 공격지가 배워.
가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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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던. 너도 14야?
어, 나도 14.
오케이.
어, 나 여기서 가운데 있을게. 이제 오른쪽 가자. 잡아주세요.
잠깐, 세 번 쓰고 세 번 쓰고 공증.
어.
오케이. 박쥐도 잡았어.
그렇지, 뭐 공격정황이 되니까 뭐.
또 공증. 세 번, 하나, 둘, 셋. 오케이. 오, 갑자기 존나 빨리 올라.
좋아, 좋아. 이게 쩔이지.
개꿀. 나, 존나 금방.
이게 꼴통이지. 자, 여기는 초록색밖에 없어. 그 연한에 없고. 어, 1500.
후방이지, 무조건.
오.
1600, 오케이.
뱅고기 내가 부지런히 먹어야 되거든? 이거 우리 다 마법재료라서. 우리 이제 비철단도 낄 수 있지 않나? 아, 껴지네. 야, 비철이야, 비철, 비철이야, 비철.
맞아? 어,
어, 개꿀.
좋았어.
걸렸어.
얘 선공이지.
어, 얘 성공이야. 그래서 좀 무빙하면서 때려야 돼. 오, 6000 경험치. 미쳤다.
우와. 씨. 근데 힐을 안 배워가지고.
어, 그러니까 무빙하면서. 근데 레벨업 하면 풀채거든, 여기는?
오케이, 오케이.
렙업 하면 돼, 렙업.
오케이. <gasps> 11,000. 씨.
와.
미쳤네, 경험치.
이게 유즈맵이지.
얘 또 업하겠는데? 와, 경험치 미쳤다, 씨.
아, 지렸다. 우리 이제 딱 1시간 했어.
아, 그래?
<laughs> 그니까.
근데 벌써 29야?
어. 오케이, 1업 남았어.
33?
어. 드디어 이제 투명이다.
어, 이번엔 너가 더 필경 적나 보네.
어.
아!
하이. 그 성악령 배웠잖아.
헐.
다시 북이었나? 됐다.
오케이.
각자 배우고 옵시다. 안녕하세요.
배우고.
좋아, 좋아. 이 새끼, 어.
오지마 이 새끼야.
어우, 씨, 투명이 세.
와, 레벨업. 잠깐만, 레벨업. 혼마가 60대 배우지 거의.
어, 맞아.
에이, 10% 준다 10%.
야, 10마리면 1업이야.
어.
야, 우리 여우구를 패스했어, 생각해보니까.
이거 원래 여우굴 가야 돼.
그니까. 와, 어우, 야, 여기 여우 있네. 아, 야, 부여는 여우도 있어?
어, 부여 있지. 어, 있어 있어 있어.
고구려는 없거든.
아, 그래?
응, 고구려는 장어밖에 없어.
어.
야, 여우 금방 죽는다, 씨.
여우는 금방 주지.
저 힐 한 번만. 오케이, 감사.
야, 투명이 세다 확실히.
<laughs>
내가 때리니까 거의 안 다네.
됐다. 나 배우고 올게. 가자.
됐어?
아.
오케이. 나도 한번 보고 와야겠다. 아, 이건 때리는 거 너무 약하다.
우후. 원래 따다.
너가 잡는 게 훨씬 빠르다.
그렇지. 야, 지구에서 쫄봤던 게 엊그젠데.
아만 <laughs>
<laughs>
뭐 해줄 게 없네. 혼마도 없고.
그냥 심심하면 자무집 가게 와. 아, 어글 치는구나.
아, 이 어그로 뺏어가지고.
그냥 이제 니가 놀아. <laughs> 지구에서 내가 놀았잖아.
뭐 피가 달지도 않는데.
예. 씨, 투명 평타 더 센 것 같아? 씨. 아씨, 투명 평타 더 좋은데? <laughs> 씨.
그러니까.
오, 많다, 씨.
존나 많아.
어? 야월도.
벌써?
<laughs> 야월도.
어. 이게 45, 45구나.
어, 몰랐네.
아, 이 소리지.
아, 이 소리지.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존나 세졌어.
이 소리지, 이 소리지.
바로 존나 세졌어.
야.
그지, 저거지. 와, 존나 세.
그렇지, 이거지. 와.
딜 봐봐, 씨.
<laughs> 야.
장로가 와, 씨. 개세네.
다음 거 갑시다. 아, 여기 있구나.
와, 개세노.
한번.
여우만 잡아야겠다. 아, 개세다 진짜.
<laughs> 좋다, 좋다. 왕 있네.
어, 그러네? 와, 왕도 존나 높네.
<laughs> 철검 작업. 멋있겠다.
50?
아, 이거 먹고.
예, 예. 예. 쓸고 하자.
어? 아, 그래?
쓸고 하자. 어, 어.
그래, 그래. 여기 다음 거 적호 한 번만 잡고 하자. 나 철검 10개 필요하거든? 노획 배우려면.
아, 10개?
어, <laughs> 철검 10개나 필요해.
철검이 10개 필요하다고?
어, <laughs> 노획 배우려면.
씨.
존나 많이 필요해. 나중에 이거는 철검만 내가 작업만 좀 해야겠다. 오케이.
어, 갔다 와보자.
배워봅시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냐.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그거 절망 푸는 거.
살펴보고. 태양의 기원. 도토리 10개, 웅담 하나. 아, 웅담? 아이씨.
거기 가자. 전갈.
위로 가야 되지?
어. 오케이. 이제 동동필이다, 씨.